i <laughs> do thank <laughs> you

Oh, mm -hmm. 몇몇분들 에너지가 떨어지셨나봐 <laughs> <laughs> 괜찮아어 근데 다칠거같아요 내려가주시달라고 그러니까, 누나 코로나 걸렸을때부터 팬이야 어? 코로나 걸렸부터이야 고등학교였을때부터 팬이라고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웃음> 아 <웃음> 고마워요 어쨌든 뭐 예전부터 팬이라는거지 너무 고맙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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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라고? 물리치료과! 오! 나중에 제가 여러분 찾아갈 수도 있겠네요 뭐라고? 뭐라고? 오케이. 진짜 안들려 이제 진짜 안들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목바뀌세요네 <아끼세요. 웃음> 아무튼 어, 같이 불러주신 분들 어, 어, 스냅핑 불러주신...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괜찮아요 어차피 미끄러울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내려가도 되나요? 매니저님? 그날 꺼자? 어? 대신 여러분 준비할게 있어요. 그 셀카 모드로 비디오로 해주시면 좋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같이 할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만 그냥 대신 푸시하지 말고 알겠죠? 알겠죠? 위험하니까 아, 어떡해. 죄송해요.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대충 해주세요 아, 괜찮아요. 네. 아, 미안하네. 너무 미안합니다. 아, 안안안 안올, 안올, 올라와 주셔도 돼요. 이지 괜찮아요. 한번 이렇게. Really okay. 다음 노래 들려 드릴 텐데 아마 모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가. 아니, 뭔 노래인지 소개 안 했는데 알아요? 어떻게 이러지? 뭐지, 여기? 어? 뭐, 목게 뭐, 그러면? 안 되네. 안다고? <laughs> 뭐게, 그러면? 이러니까. 이렇게 채워어떻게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Flying on Face 불러드리겠습니다. 모르, 모르면서. <laughs> ¡Gracias! 안 되어 있으면 제가 다시 돌려드려요. 왜냐면 노래 부르면서 다할수 없기 때문에 제가 손이 생각보다 작아요. 손톱에 지금 가려진 거야. <laughs> 알겠어. 이거 한열번 해주겠다 오늘. 내가 제일 하트 많이 해주는 사람인 것 같아 올해 들어서. <laughs> 네, 아, 진짜 감사해요. 잊지 못할 거야. <laughs> 오늘 한그백 그 분의 0백 100, 명의 하트를 대신 받는 것 같아요. Thank you. Um, <laughs> 네, 방금 파잉한 페이스라는 노래였고요. 잘 부르시죠? 이 노래? 네, 아, 그 냅다 안다고 해주고 알았, 알았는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서 그냥 가지고 와봤어요. 다, 다음 노래는 고마워. <laughs> 다음 노래는 같이 불러주면 정말 더 신나는 곡인데 부를 준비됐어요? 네, 해주는 만큼 불러주셔야 돼요. 네 한번. 해보겠어. 제가 특히나 영상 찍어주신 분은 더 크게 불러주셔야 돼요. <laughs> 불러주셔야 돼요. 알겠죠? 저다 기억하고 있어요, 누군지. r o l l i n c o a s t r i n c o a s t e e d your love. Baby, you're the t o shy girls. w e r e from? Where you from? 베트남 사람이에요? 여기 학생이에요? 진짜? 우저 베트남 너무 좋아요. 우리 연정이랑 가기로 했는데 아직 여행을 못 갔어, 거기로. 하이! <laughs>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다 기억하고 있어요. 불러주세요 진짜. <웃음> <웃음> Give up, so I'm giving so i I'm 보세요. 나가 분명 찍어준 걸 기억하는데 <laughs> 마이크 던진다. 따라 <laughs> 불러라고 장면이에요. 이 소리가 여러분 미쳤네요. 가까이 가면 자꾸 이 소리가 나네. 아 내려오라는 뜻이야 이게. 아 그렇구나. 아 스피커도 말을 할줄 알았구나. <laughs> 몰랐네 물론, 앞으로 그렇게 알아듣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뒤에 계신 분들도 여기 막 언니 예뻐요 이랬었는데 당신도 예쁘세요 <laughs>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마지막 곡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laughs> 오늘 너무 좋았던 건 제가 오늘 특별히 그 무대하면서 여러분들 그뭐 해야 될까? 예쁜 얼굴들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한분한분 한 눈을 마주치려고 노력을 했는데 <laughs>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무대가 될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또 타지에서 외롭게 휴학 생활하고 있을 텐데 너무 너무 힘내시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일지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은 날씨 감기 들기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딱 좋으니까 <laughs> 네 그럼 우리 댄서들 한번만 박수 쳐주시면 안될까요? 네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마지막 곡 아쉽죠? 네! 아쉬워 1시 지금은 몇시? 1시 지금까지 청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진! 사진 찍고또 돼요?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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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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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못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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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혼해달라고? 어우 유령 와미야 제 와이프 어떻게 또, 또, 요 I just a little you <laughs> 여러 즐거우셨나요? 네. 지금 가실 시간이 아닙니다. 저 선물 좀 드려야 돼요.